안녕하십니까. 김남일교수의 한의학 역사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각종 질병 치료에 뛰어난 성과를 거둔 한의사 강대교 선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강대교 선생은 제주도 출신입니다. 천구백사십일 년도에 일본 동경의 명치 침구학원에서 사 년 동안 공부하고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천구백사십사 년도에는 다시 일본 엑스선 전문 학교를 졸업하고 일본 후생성, 어, 둔신병원에서 엑스선 기사로 취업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동경에 폭격이 그 격심해서 해방되기 두 달 전에 귀국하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체신부 국민보건의원으로 이제 기사로 근무하기도 하고 또 한국전쟁 기간에는 해군에 입대해서 전쟁에 참전하기도 하였습니다. 예, 그러다가 그 이후에 한의학 공부에 대해서 뜻을 이제 버리지 못하고 경희대 한의대에 다시 입학을 했습니다. 만학의 나이로 입학을 한 것이죠. 그래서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졸업 후에는 경희대 한의대 동창회 회장도 하시고 또 한국동양의학회 감사 등을 역임했습니다. 그 여기 있는 사진을 보면 이것이 이제 그 수천 한방의원이라고 용산구의 후암동에다가 이제 개원해서 활동했던 가장 그 중심이 되는 그, 그 우리 그 강대교 선생의 활동 무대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몇 개의 그 의안이 그 자료에 쭉 정리되어 있는 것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서대문구 홍은동에 있는 신, 그 모시, 그 신모 그 사 세 남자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우측 쇄골상 외측에 그 계란 정도의 크기의 이제 종류가 생겨서 말랑말랑하고 약간, 어, 압력에 약간의 이제 압통이 있을 뿐이고 열, 열의 증상은 없고 약간 창백하고 턱이 작고 복직근 긴장 중간 정도, 기타 증상은 특이한 점이 없고 간혹 도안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만, 이제 양성 만성 임파선 종으로 진단을 하고 그 대략 일 년 전부터 발견되기 시작하였으며 증상이 없고 무심코 지나가다가 수일 전부터 고통스러워서 완두콩 정, 완두 크기의 정도의 그 계란 크기로 이제 종대하였기에 그러니까 완두콩 정도의 크기였다가 계란 정도의 크기로, 어, 이것이 이제 점점 예, 커지는 그런 과정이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검사를 받아보니까, 예, 단순 임파선종인지 혈관종인지 예, 확진하기 위해서 수술을 해보아야 한다고 이제 하-, 하기 때문에 이제 수술을 하는 것보다는 한의원에서 치료하는 게 어떤가 해서 찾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곡지, 족삼리, 양곡, 양계, 합곡을 이제 치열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호침을 사용했는데 작탁술로 이제 보사를 하였다고 합니다. 예, 그 우병좌치에서 좌측을 갖다가 예, 주치하고 우측은 보조적으로 병행하는 이제 그런 방식을 사용해서 점점 예, 어, 종류가 이제 줄어들고 연 오 일 동시에 치료해가지고 예, 줄어든 다음에 오 일 정도의 완치가 돼서 방지하는 의미에서 이제 십육미유균, 이제 종양의 종기 그런 데 많이 사용하는 약이죠. 다섯 정도 투여한 다음에 완치되었다고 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만, 만성신염 환자 사십육 세 여성입니다. 예, 이 천구백팔십삼 년 무렵에 이제 병이 이 년 전에 병이 발생했는데 두통, 현훈, 안구 충혈이 자주 일어나고 이제 심계로 가슴이 막, 어, 벌렁벌렁 뛰어서 잘 놀라고 불안 초조하고 또 전신이 권태롭고 힘이 없고 예, 빈뇨의 혹간, 혈뇨 같은 것, 아니면 변비, 식욕부진 이런 것들이 쭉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어, 일반적인 증상으로 영양 상태도 불량하고 심신이 이제 허탈하게 보이고 맥이 침약하다. 그래가지고 단, 단순성 신경증으로 보고선, 예, 당귀작약탕에다가 정기천영탕, 또 가미귀비탕, 또 가미소요산 이런 약들을 계속해서 이제, 어, 사용해서 이제 호전되었지만, 어, 그 몇 가지 면, 면이 부기하는 것이나 탄력감, 뭐 요 상태는 변화가 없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검사를 또 이제 병행하면서, 어, 요 검사 결과 단백뇨가 이제 검출되고 뭐 했, 했기 때문에 이제 가미소요산에다가, 예, 보기 건중탕, 또 도핵승기탕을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한 추-, 예, 추해가지고 두 개월, 이 개월 정도 치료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단백뇨가 검출되지 않는 상태까지 되고 이제 증상이 해소됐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뇌성 경련을 치료하는 그런 어떤 그 내용이 있습니다. 사십오 세 남자에게 이 년 전에 좌측 머리를 타격당한 다음에 예, 감기처럼 두통, 예, 신중감 등이 있었는데 삼, 사 일 동안 약물을 복용한 후에 늑층 안면구로 경련이 시작되어서 이제 경부가 뒤틀리고 사지 경련이 간헐적으로 발작하는 어떤 그런, 어, 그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가운데 보면 침구 치료로 이묵, 합, 함곡, 상양, 여태, 내정, 통곡, 족삼리, 위중, 견정, 태백, 태연, 곡지, 경거, 중풍 등등의 선택적으로 이제 작탁술을 사용하는, 이, 이분께서 작탁술이라는 어떤 그 침법을 많이 활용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처방으로는 소승기탕 가감방과 억간산의 처방을 가해가지고 여기 이제 가감하는 방법이 좀 써져 있죠. 어, 그 침치료와 탕약을 일 인분 투여하고 증상이 줄어들고 삼 일째 되나 정신이 맑아지고 배변도 좋아지고 칠 일 동안 치료해가지고 모든 증상이 크게 줄어들어서 기억력도 이제 팔십 퍼센트 정도 돌아왔다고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대한한의학회지에 발표된 논문입니다. 감사합니다.